이걸 갖다 이거를 까야 되는데 고개, 고개 들고 가다 맞으면 내가 주저앉는 거란 말이야. 고개 숙이고 때리는 척하고 그냥 갖다 이거 갖다 거는 거야. 여기 볼 필요가 없고 그런 상태에서 내가 바로 들리잖아. 내가 맞을 수가 있잖아. 그냥 고개 숙이고 쭉 주는 척하고 그냥 여기다 걸어버리면은 이만한 거 이거 맞으면 그냥 주저앉아 여기가. 여기를 많이 때려 이거. 그러면 여기를 쭉 갖다 걸어야 돼. 여기 아, 그거 써보라고. 이거는, 이거는 왜 그러냐면 상대방이 이걸 내려가, 이게 손을 주면은 이게 왜 때리라고 하는 줄 알고 내려간단 말이야. 그래서 여기가 빗나가. 그러니까 이걸 주는 척하고 여기를 그냥 이걸 쳐다보면은, 쳐다보고 때리면은 내가 맞을 수가 있으니까. 이걸 숙이고, 복도 숙이고, 숙이고, 그냥 이거 갖다 이거 걸어. 이거를 그냥 나가면은 여기가 비어있단 말이야. 이게 내려가기 때문에 내려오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들어가면은 맞으면은, 그거로 맞으면 내가 주저앉는 거야.